자, 안녕하세요. 이주왕입니다. 어, 민법적 개념을 좀 터치해 볼까요? 얼마 전에 한 분이 <coughs> 저한테 이거 상담을 했는데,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의 대지 토지면적 백삼십칠 평, 건물은 매각지에 토지만 매각인데 삼억 삼천짜리가 이억 삼천 떨어져서 이억 칠천육백 어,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차순위가 있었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건물이 남양 쪽에 있는 건데 토지만 나왔고 건물은 거의 무너지기 직전에 폐가 상태의 어, 그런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뭐 사람은 또 어떻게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시골 사람 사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여기 지금 토지만 경매가 나왔고 건물은 매각제인데, 여기 지금 보면 임차인들이 뭐 저, 있는지 어떤지 전입돼 있는 사람들이 계시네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이 되어 있고 그 뒤로 쭉 넘어가서 어디요? 가처분이 돼 있어요. 사행위 취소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수원지방법원 써 있는데, 음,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도 문제가 있죠. 그런데 건물이 미등기 무허가 건물이니까 법정지상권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 얘기를 못 하겠어요. 다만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 될 때 근저당이 같이 들어왔으니까 경기 서부 새마을금고에서는 그 당시에 여기에 건물이 있는 거 내용을 확인하고 줬겠죠. 건물이 이천십이 년도보다는 더 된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요거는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지가 있는 걸로 보여요. 왜냐면 A의 땅에 A의 건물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건물은 또 A의 게 아닐 수도 있죠. 어, 왜냐면 뭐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저당권 들어왔는데 법정지상권에 대한 얘기는 심도 있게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음, 뭐라고 못하겠어요. 법정지상권 얘기는 이거는 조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돼야 되는 거고 난도 있는 조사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여기에 보면 후순위 가처분이 있는데 사행위 취소로 인한 소유권 이전등기 말소 수원지방법원 써 있는데 가처분을 양 아무개가 걸었죠. 그러면 이 가처분은 근저당이라고 하는 말소 기준권리 뒤에 있는 거니까 일반적으로는 소재돼야 되지만 이 사행위 취소로 인한 이전등기 말소는 이천십사 년도에 걸렸죠. 여러분 이천십사 년도에 이게 지금 걸렸는데 이천십사 년도 십이 년도에 등기전 되면서 십사 년도에 이게 딱 걸렸는데 이때 등기전 되면서 어떻게 저당권 걸었는데 이 가처분권자가 야 이거는 문제가 있다, 잘못된 거다, 나 이거 내 거다 주장을 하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죠. 이렇게 볼까요?
A의 땅에 위에 건물이 있는데 건물은 누구 건지 모른다고 치고 요게 지금 B에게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B는 여기다가 바로 저당권을 걸었어요. 새마을금고에서. 이 새마을금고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저당권을 걸면 새마을금고는 요 건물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고 했을 텐데 어떤 식으로 조사했는지 그건 진짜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뒤에 이제 갑자기 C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C가 가처분을 걸어요. 이거 잘못됐다. 뭔가 A와 C 사이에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원래 이 계약으로 등기 넘어간 게 다 무효이다. 주장할 만한 사유가 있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오해가 있죠. 어, 행착사, 행위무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 뭐 이런 것 때문에 이 법률행위 취소하게 되면 다 돌아오는 거고, 요거 말고도 원래부터 무효인 경우가 있다면 이런 경우에 C가 이거 무효에 대한 소송을 하기 위해서 옛날 같으면 요거에 대해서 소송을 딱 걸면 A, C와 A 사이에 걸리면 예고 등기가 될 텐데 여기는 예고 등기가 아니라 이런 경우 C가 일단 요거 스톱, 딴 거 하지 마, 가처분을 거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처분이 걸리면 이후에 B는 여기다 딴 거 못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뒤에 이런 게 하게 됐다 하더라도 가처분이 우선하는 거니까 나 이거 내 거 재산 찾아야 돼. 그래서 소송을 걸고 여기가 패하고 여기가 승이 되면 요거는 백도로 돌아오는 거예요. 백도로 돌아와서 이게 C한테 딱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B가 이거를 이자 낼 이유가 없으니까 저당권에 대한 얘기에 이자를 안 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경매가 실행되는 거죠. 그리고 경매가 실행되게 되면 애석하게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낙찰자 C는 이제 여기 어, 낙찰자 D는 낙찰됐고 저당권 뒤에 있는 가처분이 없어질 줄 알았더니 이 가처분이 살아남아서 등기를 뺏어가면 어, 뺏길 수도 있다는 논리가 나오는 거죠. 요게 가처분의 인수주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수되는 가처분 <coughs> 내용 나오니까 여러분 가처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하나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